갑자기 뭐 사고를 당했다 뭐 이러면은 이제 자신의 권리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요즘 뉴스 보면은 사건 사고가 정말 많이 일어나죠.
보통 이거 대형 사고, 대형 재난 이런 거 발생하는 거 보면 저랑은 뭐 관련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 뉴스 같은 거 보면 뭐 저희가 흔히들 이제 이용하는 그 음식점, 숙박업소 이런 데서 사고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이런 거 볼 때마다 한 번씩 아, 좀 무서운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애초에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아까 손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음식점, 숙박업소, 뭐 공동주택 이런 데서 사고가 일어나면은 뭐 대인배상이나 대물배상을 해주는 그런 보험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우리가 보험을 든다는 거는 뭔가 사고가 터졌을 때 내가 누군가한테 보상이든 배상이든 해줘야 되는데, 그럴 수 있을 만한 이제 금전이 없을 때 보험이란 제도를 이용해서 충분히 배상이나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음식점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이제 뭐 갑자기 폭발이 일어났다, 아니면 뭐 붕괴가 됐다 이랬는데 뭐 과실이 있든 없든 간에, 근데 이제 뭐 만약에 누군가 돈을 줘야 되는데 그 음식점 주인이 돈이 없다, 그럼 나는 피해를 입었는데 손해배상이나 보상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음식점 같은 곳에는 이제 의무적으로 재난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걸 가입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험을 가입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보험료를 내야 되잖아요. 그거를 강제로 가입을 하게 하는 게 이게 맞는 거예요?
두 분 다 운전은 하시죠?
네, 하죠. 예.
네. 운전할 때 우리가 의무적으로 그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주의 의무를 다 이제 이행을 하고 아무리 조심을 해도 어쩔 수 없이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동차는 고속으로 달리기 때문에 한번 사고가 나면 이제 대물 피해나 인명 피해가 굉장히 크게 날 수도 있고, 근데 막상 사고를 유발한 사람이 배상이나 보상을 해줄 돈이 없다. 그럼 피해자는 피해 입은 것도 억울한데 돈도 못 받잖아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위험한 물건이고 사고가 났을 때 그 파장이 큰 경우, 이런 경우에는 나라에서 의무적으로 이제 보험을 가입하도록 강제할 수 있는데, 재난배상 책임보험도 비슷한 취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어떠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권리의 존재 자체를 모르면은 내가 그걸 이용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런 재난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거 존재 알고 계셨어요?
전 처음 들어봤어요.
저
그렇죠. 내가 이제 사고가 터졌을 때, 아, 나한테 이런 권리가 있구나, 이런 걸 알아야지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사고를 당하셨을 때 이런 게 있다는 거를 알고 있으면 좋겠죠.
엄청 뭐 쭉쭉 얘기를 잘 하시는데 혹시 그럼 이 보험에 대해서 좀 잘 아세요?
당연히 저는 잘 모르죠. 뭐든지 이제 어떤 특정한 분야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거는 만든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재난배상 책임보험을 실제로 아이디어를 내시고 만들어서 현재 운영까지 담당하고 계시는 행정안전부의 변지석 재난보험 과장님을 이 자리에 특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과장님, 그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행정안전부 재난보험과장 변지석입니다. 저희 부서에서는 지금 변호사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재난배상 책임보험을 업무를 하고 있고요. 요즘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자연재난에 관련된 풍수해보험이라는 업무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 보험이라든지 가스배상 책임보험 같은 재난과 안전에 관련된 의무보험이 한 47개가 있는데 그 의무보험에 대한 총괄 관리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과장님, 저희가 간단히 이야기를 나눠보긴 했는데 그 재난배상 책임보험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에요?
재난배상 책임보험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총 20종의 재난 취약시설이 의무적으로 보험에 가입을 해야 하는 의무보험입니다. 화재, 폭발, 붕괴에 대한 재난이 발생을 했을 때 타인의 생명과 신체 그리고 재산의 피해를 보상해주는 보험이고요. 사고 유발자의 배상 책임 원칙을 확립하고 피해자에게는 실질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만든 정책보험입니다.
이게 쭉 들어보니까 이게 일반적인 보험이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정책적으로 이거 피해 배상을 위한 하나의 안전장치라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데, 이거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이게 꼭 반드시 다 가입을 해야 되는 건가요? 처음에 한 번만 딱 가입하면 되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좀 궁금합니다. 예.
가입 대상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명시된 20종 시설이 되겠고요. 주변에서 쉽게 이용하는 그런 시설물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1층 음식점, 그리고 숙박업소, 주유소, 그리고 농어촌 민박 이런 것들이 한 20종 재난 취약시설이 있는데, 보험기간은 자동차 보험처럼 보통 1년 단위로 가입을 하는데 이게 이제 만료되기 전에 꼭 가입을 하셔야 되고, 가입이 안 돼 있으면 저희는 과태료가 부과되는 그런 보험입니다.
그럼 엄청 사고가 이제 크게 발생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피해자가 여러 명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피해자 중에 다른 사람은 피해를 보상을 받았는데 나는 피해를 못 받는다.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저희 재난배상 책임보험의 또 하나의 장점은 대인 대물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것인데요. 대인의 경우에는 1인당 1억 5천만 원까지 무한입니다. 그리고 대물의 경우에는 한 사고당 10억 원까지 보상이 가능합니다. 단 보험가입자가 자신이 입은 손해라든지 고의에 의한 사고는 저희가 보상을 해주지 않고요. 천재지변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보상을 해주진 않습니다. 네.
그 보상 한도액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좋은 보험인 것 같은데 보상 한도가 이렇게 높으면 보험료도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 대표적인 시설의 보험료에 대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보험료는 업종 그리고 면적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300제곱미터 정도 되는 음식점의 경우에 연간 보험료가 한 25,000원 정도 되고요. 1000제곱미터 한 숙박업소, 요것도 연간 한 15만 원 정도 보험료입니다. 이 보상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보험료가 비쌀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요. 보험료가 다른 보험에 비해서는 보험료가 좀 저렴한 편입니다. 그 이유는 정부가 보험을 만들었고 보험 관계사와 이 요율을 저희가 협의를 좀 통해서 보험료를 사업자 부담하는 분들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보험료를 좀 많이 저렴하게 책정을 해서 만든 정책보험입니다.
그러면 이런 재난배상책임보험 이외에 사업주가 그냥 별도로 화재보험 같은 거 이런 거 가입을 해도 되는 건가요?
재난배상책임보험은 말씀드렸던 대로 타인의 생명 재산을 보호해주는 그런 의무보험이고요. 화재보험은 자기 재물에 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 가입하는 임의보험입니다. 그래서 따로 가입하셔서 자기 재산에 대한 보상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 재난배상 책임 보험으로 좀 이렇게 손해를 보상받은 그런 케이스가 좀 그동안 몇 개 있었을까요?
2018년 1월에 서울의 한 모텔에서 어떤 분이 방화를 해서 그때 세 모녀와 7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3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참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요. 불행 중 다행으로 그때 저희 재난배상이 처음 태동이 됐었고 그 업주가 가입을 해서 총 12억 원 정도의 보험금을 그나마 그 피해자들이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또 그때 그 사업주가 냈던 보험료가 연간 18,800원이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2017년에 경기도 음식점이었는데요. 그 음식점에 그 식용유에 불이 붙어서 연기가 엄청나게 났습니다. 또 불행하게 그 바로 인접한 건물에 요양원이었습니다. 그 요양원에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한 100여 명 되시는 분들이 그 연기를 흡입을 해서 건강에 많이 그 손상을 입으셨거든요. 그래서 이 보험으로 한 100여 분의 그 치료비가 한 9,700만 원 정도가 보상됐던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때 그 식당이 냈던 보험료도 한 연간 2만 원 정도 선이었습니다.
이게 엄청 좋은 취지의 보험인 것 같은데 이런 보험을 행정안전부에서 구상하고 입법까지 추진하게 된 그런 계기가 있으실까요?
재난배상 책임보험은 사실 태동이 2014년 세월호입니다. 세월호가 발생하고 난 뒤에 저희 정부 쪽에서는 재난관리에 대한 변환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전에는 어떤 대형 사고가 일어나면 후행적으로 어떤 법과 제도를 개편해서 재발 방지를 했던 그런 편이었습니다. 세월호 이후에 재난에 취약한 시설물들을 저희가 선별적으로 20종을 뽑아가지고 만든 것이 재난배상 책임보험입니다. 그래서 좀 선제적으로 이런 제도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대규모 재난 사고가 발생할 경우에는 재난배상 책임보험을 통해서 사고 유발자가 배상 능력이 없더라도 피해자에게 보상이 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재난배상 책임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앞으로의 계획이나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재난배상 책임보험은 2017년에 만들어졌고 그때 당시에 저희가 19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020년에 저희가 숙박업소와 유사한 농어촌 민박시설이 있지 않습니까? 한 3만여 건이 되는데 이 3만여 건도 좀 취약하다고 생각이 돼서 저희가 재난배상 책임보험에 포함시켜서 지금 현재는 20종의 의무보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식점이 100제곱미터 이상에 대해서는 의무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100제곱미터 미만의 음식점에서도 저희가 보험료도 싸고 보상이 워낙 좋은 상품이다 보니까 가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 9월에는 의무가 아니고요. 의무를 하면은 이 과태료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과태료를 내지 않는 임의보험으로 상품을 하나 만들어서 9월에 재난배상책임보험과 같은 동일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보험을 출시를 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저희 행정안전부에서는 말씀드렸던 대로 재난에 취약한 시설을 좀 더 확대하고 또 재난보험을 통해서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는 그런 역할들을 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행정안전부의 변지석 과장님을 모시고 재난배상책임보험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요. 보험이라는 게 굉장히 복잡하다 보니까 아마 세세한 내용까지는 기억하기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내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시설에 갔는데 갑자기 뭐 사고를 당했다 뭐 이러면은 아, 그때 그런 보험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이제 자신의 권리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멀리까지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신 변지석 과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